네, 오늘은 그 우리 제 사무실이 있는 근처, 네, 이색 카페에 네, 도착했습니다. 네, 이거 리인이라는 카페인데 이제 보이시죠? 네, 어, 일단 제가 한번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메뉴가 이렇게 있네요. 어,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네, 반갑습니다. 네, 네, 단꿈 미디어입니다. 대표님 꿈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이제 오늘 인터뷰를 응한 이유도 제 꿈을 얘기하려고 아까 예, 단꿈 미디어길래 <laughs> 아, 어, 그게 좀 마음에 들어서 흔쾌히 응했는데 이제 제 꿈은 한마디로 DOLL하우스 작가예요.
음, 네네, 아, 네, 맞습니다.
dollhouse라는 게 이제 하우스인데 인형의 집이에요. 근데 인형, 그러니까 아이들이 갖고 노는 뭐 꼭 뭐 인형이 들어가서 뭐 이렇게 노는 뭐 이런 집을 꼭 말하는 건 아니고, 이제 여기 뒤에 제 뒤에 작품들이나 이런 거 보면 말하자면은 이제 사람의 사이즈가 아니라 인형이 조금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겠지만 인형이 살 것 같은 집, 인형들 사이즈 정도라는 의미에서 dollhouse라고 이제 그렇게 말하는데, 스케일이 따지면 이제 실제 우리 사람들이 가구라든지 건물의 십이분의 일 정도를 보통 dollhouse라고는 하는데, 이제 전, 저도 인형을 좋아하고 인형을 이렇게 촬영용으로 좀 쓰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런 집들도 저는 제작을 해서 그런 분들하고 저도 같이 이제 우리가 플레이할 수 있도록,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좀 작품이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스튜디오다, 약간 뭐 가지고 논다, 이제 이런 의미라면, 이제 실제 저는 DOLL하우스 그 아까 십이분의 일 사이즈 정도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쪽 편에 제가 이제 아직은 조금 미완성된 작품이 있는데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는 제가 살고 싶은 집, 어떻게 보면 이번 생에서는 조금 이루지 못하는 그거를 저 집에 담았어요. 그 다음에 그 옆집은 이제 이 집은 제가 살고 이 옆에 건물은 이제 제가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작업도 하고 갤러리도 하나 만들고 뭐 같이 커피나 뭐 술도 마시고 이제 이런 공간이 있는 집, 건물. 그래서 건물 두 개를 지금 짓고 있는데 이제 안에만 좀 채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dollhouse라는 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걸 이제 돈으로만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저 안에 다 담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고 그 DOLL하우스라는 걸 어렴풋하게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DOLL하우스 작가가 내 꿈이다라고 명확하게 말하는데 사람들이 그게 뭐야 이래요. 그러면 이제 참 설명하기가 지금은 좀 그런데 뭐 저기 유럽 쪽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는 굉장히 좀 집집마다 이렇게 아, 다는 아니지만 예전부터 오래 전, 전부터 있었던 그런 작품들이고, 저는 그래서 DOLL하우스 작가가 돼서 이거를 전시를 해서 그게 뭐 카페로 운영이 되든 갤러리로 운영이 되든 제가 죽고 나면 저의 작품들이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이제 그때 저도 이제 같이 작가들이 만약에 저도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 여러 작가들의 작품들을 모아놓는 갤러리 같 갤러리 같은 뭐 카페, 갤러리 이런 거를 이제 DOLL하우스 갤러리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